쪽지만 다시 싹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버그가 아니라 쪽지를 안 읽어서 그런 거였어. 아, 근데 이 피로도가 생긴 건 좀 이상해. 자, 그럼 쪽지를 한번 읽어보죠. 여기 있겠죠? 사벨의 노트. 사벨, 네가 자신의 기술 때문에 고통받는 것을 보니 자랑스럽구나. 다른 견습생들은 너보다 많은 것을 배웠을지 모르지만 누구도 너의 끈기를 따르진 못한다. 너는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너의 신체는 껍질이다. 만약 네가 원하는 힘을 얻는다면 넌 신체의 한계를 넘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네 동료들은 서로 싸우며 음모를 꾸민다. 오직 너만이 진정한 적을 알아보는구나. 다음 펠덴의 노트. 펠덴, 너는 내 견습생들 중 이거 아까 읽었죠? 어, 방금 읽은 거니까 이건 패스. 타노스의 노트. 타노스, 수많은 길 중에서도 너는 선천적인 힘을 보완하는 길을 걷기로 선택했다. 너의 정신은 미로와 같고 이런 힘을 사용해서 노예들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까지 올감했지. 다른 학생들이 깨닫지 못한 이유는 너에게서 짐승을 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에게 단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거다. 나를 속이려고 한다면 네 시체를 펠덴에게 보내지 마. 어, 나는 네가 친 거미줄을 느끼고 있고 내 존재가 거북하게 느껴지겠지. 나를 따라왔던 것처럼 나를 쫓아낼 수도 있을 거다. 하지만 모든 마법사의 첫 번째 방어수단은 바로 견고한 정신이다. 그리고 난 수세기 동안 정신을 가다듬었다. 그렇군. 이게 첫 번째 질문의 답이었군요. 우아리키의 노트. 우아리키, 네 동료들이 사람의 몸과 마음을 다루는 동안 너는 칼과 몽둥이만 주물러, 주물거리기만 하니 그들이 너를 무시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지. 허나 그들이 그러도록 내버려 두려무나. 주문을 다루는 일은 종종 특정한 종류의 마음을 끌어당긴다. 신비와 웅장한 무대, 마법적 장관에 빠져드는 거지. 하지만 넌 그런 거짓에 휘둘리지 않았어. 너는 마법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다. 네가 다룰 수 있는 순수한 힘으로서 말이다. 넌 그것을 자신의 필요에 가장 알맞는 형태로 빚으며 가장 위대한 주문에 힘을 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다. 다른 견습생들이 아직도 야심찬 주문을 숙달하기 위해 애쓰는 동안 너는 자신만의 주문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란다. 그날이 오면 그들을 쓰러뜨리는 데 주저하지 말기를. 자, 모든 쪽지를 다 읽었죠? 나는 콘셀하우트와 면담할 방법을 알아냈다. 이제 위대한 마법사를 만날 시간이다. 콘셀하우트에 대항하십시오. 할당.
갑시다. 한번 쉬는 게 좋겠죠? 치명적인 피로도 이거는 극복이 되나? 왜 이게 생긴 건지 모르겠어. 휴식하기. 아, 없어졌네요.
Your master awaits a worthy.
콘셀하우트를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Ah, first you shall prove your merit.
먼저 너의 장점을 입증하라.
A wizard must protect himself from the arcane and
어, 마법사는 마땅히 불가, 불가해한 이들이나 세속적인 이들, 주문 시전자나 군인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줄 알아야 한다.
from spellcaster and soldier alike.
마법사에게 최우선시되는 방어책은 무엇인가? 현명한 지성이 아닌 것 같은데?
Of the many defenses available to the wizard, which you have learned well.
견고한 정신이었던 것 같은데? 잘 배웠구나. 맞다고 하네요.
But a wizard must also defend against his own deficiencies, lest he fall to them.
하지만 마법사나, 마법사란 모름지기 자신의 약점에 무너지지 않고 버틸 줄도 알아야 하는 법이다. 어떤 약점이 가장 치명적인가? 음...
Which weakness is deadliest?
자만입니다.
Many fall by overestimating their own power.
많은 이들이 자신의 힘을 과대평가하다 당하곤 하지.
Yet for the wizard who understands the nature of magic, power is nearly limitless.
허나 마법의 본질을 꿰뚫는 마법사의 힘은 거의 한계가 없다. 강력한 주문을 만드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마법의 본질은 무엇인가? 음...
What quality of magic is most critical to powerful spellwork?
뭐였지? 보는 사람을 압도하며 감탄케 한다. 이건 절대 아니고. 마법은 어떤 주문으로든 빚어질 수 있습니다.
Yes, though few will ever grow skilled enough to wield it, one test of your understanding remains.
그래, 하지만 그걸 잘 이용할 정도로 실력 있는 마법사는 많지 않다. 마지막 관문이 남았다. 마법사의 진정한 적은 무엇인가?
What is a wizard's true foe?
아... 지혜의 부족입니다.
Return to the lessons I have.
아, 아니었어. 마법사의 진정한 적이 뭐였지? 음... 오직 너만이 진정한 적을 알아보는구나. 지혜의 부족인가? 끈기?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기술 때문에 고통받을 것을 보니 자랑스럽다. 너만이 진정한 적을 알아본다. 뭘까?
Your master away. Ah, a wizard must you have, but a wizard must all many.
자, 현명한 지성, 자만, 유연성,
Yet for the yes, one test of your understanding remains. What is a wizard's true foe?
라이벌들의 야망입니다.
Return to the lesson.
아니었어! 질투 많은 스승인가?
Your master. Ah, a wizard must protect himself. You have but a wizard many, yet for the wizard.
현명한 지성, 자만, 유연성,
Yes, one test of your understanding remains.
죽음입니다.
You may proceed.
지나가도 좋다. 죽음이었군요.
얘네들까지 들어올 것 같은데 얘네들을 잡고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몰라, 일단. 메마른 형체가 책 무더기 쪽에 몸을 구부리고 있었다. 당신이 방에 들어서자 형체는 몸을 일으켰다. 창백하고 엷은 피부 아래로 갈비뼈와 등뼈가 움직이는 것이 그대로 보이는 듯했다. 형체가 뼈를 감싼 힘줄과 쇠약한 피부를 뒤틀며 돌아섰다. 각지고 주름진 얼굴에 두 눈이 형형이 불타고 있었다.
You have the soul of one who is always restless, always searching.
어, 넌 항상 몸소 움직이며 조사하는 영혼을 가졌구나. 궁금하다. 내게 오게 된 게 그런 성격 탓인가? 콘셀하우트의 눈이 번뜩였다. 음.
Is that what brought you to me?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곳에 있는 유물을 찾으러 왔습니다. 사실 유물에 별로 관심 없는데 어쩌다 여기로, 이리로 오게 됐지? 음.
A phylactery is no mere artifact.
그의 입 주변에 살갗이 주름졌다. 성구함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다.
It is the repository of a soul and a work of sophisticated magic.
성구함은 영혼의 보관함이자 섬세한 마법의 작품이지. 그가 고개를 기울였다.
And there's something you should know about sophisticated magic.
그리고 그 섬세한 마법에 대해 네가 간과한 것이 있다.
Spells are fueled by ambient essence in the ether, a miserly trickle of energy that leaked because the medium is so poor.
주문의 연료는 에테르에 흐르는 정수다. 수레바퀴에서 조금 새어나온 에너지 정도랄까. 그가 허공에서 불가사의한 무언가를 더듬거렸다. 이 마법은 너무나 형편없기 때문에 마법사는 정수를 나르기 위해 반드시 룬문자나 주문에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A wizard must normally focus his efforts on the runes and incantations, but imagine what could be done with a more powerful source of essence.
그가 양손의 손가락을 교차시켰다. 하지만 더 강력한 정수의 원천으로는 무얼 할 수 있을지 상상해보라. 예를 들면 주시자의 영혼 같은 것.
A watcher's soul, for instance.
그의 눈이 번뜩였다. 일그러진 미소가 그의 입술을 비틀었다. 음. 주시자의 영혼의 힘이 필요한 마법이 뭡니까?
The most demanding and visionary kind.
가장 까다롭고도 비현실적인 마법. 마법사들이 수백 년 동안 왈가왈부해온 마법.
The kind that wizards have argued over for centuries.
적색의 캐드볼드나 일곱 언덕의 모라 같은 마법사 말이다. 아무리 너라도 그자들의 이름은 들어봤겠지.
Names like Cadwal the Red and Mora of the Seven Hills.
처음 들어보는데? 콘셀하우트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주문에 워낙에 많이 박혀 있으니까.
Even you must know of them.
어, 캐드볼드나 모라는 처음 들어보네요. 그가 흥분하여 다가서자 뼈들이 덜거럭거렸다. 아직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The power to warp and bind time, like a skein of wool wrapped about your finger, to strangle its flow to a mere trickle, perhaps to reverse it altogether.
실타래를 손가락에 감듯 시간을 되, 뒤틀고 되감는 힘 말이다. 시간의 흐름을 꽉 조이는 힘, 혹은 아예 흐름을 뒤바, 뒤바꾸는 힘. 푹 패인 그의 눈이 밝게 빛났다. 성구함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Would you think to steal it from under my nose?
내 코앞에서 그걸 훔치겠다고? 그게 그리 쉬운 줄 아느냐?
A phylactery isn't some bauble I wear around my neck or hide in my chest.
성구함은 목에나 걸치고 상자에나 숨겨놓는 싸구려 장신구가 아니다. 룬문자와 함께 내 두개골에 새겨진 복잡한 주문이며 영혼성 말뚝으로 봉인되어 있다.
It's a complex layer of spell Carved into my skull with runes, and see, it is the reason I'm here.
회상하는 그의 얼굴에 너덜너덜한 살점이 실룩거렸다. 그게 내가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다. 라이벌들이란 누구입니까? 그가 웃었다. 내 눈에도 라이벌일지는 모르겠군.
In my eyes or theirs, you've surely heard of the great archmages of Eora.
에오라의 위대한 마법, 대마법사들이라고 너도 들어봤을 것이다. 니나가우스, 어 들어봤죠. 미놀레타 들어봤죠.
Ninigoth, Minoletta, Sitzel, and Kolokoff.
키트잘, 키트잘이 아니고 시트잘이구나.
Arkemyr and Llengrath.
카라코스, 알케미르와 렌그라스 다 주문에 자기 이름을 새겨놓은 사람들이죠.
We've all shaped the study and practice of magic.
우리는 모두 마법의 이론과 실천을 구체화시켰다. 다만 항상 모두의 입맛에 맞진 않았을 뿐. 그가 어깨를 으쓱했다.
Just not always to our mutual taste.
찢어진 기수단을 고용한 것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One of the other archmages, no doubt.
분명 대마법사 중 하나일 것이다. 그가 뼈만 남은 손목을 휙 내저었다. 마법사들 간의 내전이 발생을 한 건가 봐.
My wager it's on Arkemyr or Llengrath, always hiding behind glamours and aversions.
아마 알케미르나 렌그라스일 것 같다. 늘 돈 뒤에 얍, 숨어서 얍삽하게 구니까. 하지만 확실치는 않아. 누구든 가능하다.
But it could have been any of their rivals.
어, 더 이상 들을 얘기 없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당신이 돌아서자 그가 굳었다. 어디에 가는 건가?
I'm just getting started with you.
이제 시작인데. 나를 살려서 보내지 않겠다라는 거로군. 그래, 해보자. 좀 떨어져 있는 게 낫겠죠? 얘네들 다 베슬이죠? 음, 지배가 안 돼, 그래서. <clears throat> 마비는 먹힐 텐데. 그럼 마비를 걸어야지. 아, 마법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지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다. 마비를 <clears throat> 여기다 걸 게 아니라 여기다 걸고. 음, 빨리 빨리 걸어줘. 공포 상태? 공포에 저항하는 기도 필요해. 공포에 맞서는 기도. 음, 여기다 걸고 뭔가 장판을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여기다 뭐 누가 떨어뜨렸어. 기름도 깔고.
아, 얘네가 이, 이걸 걸어가지고 이게 좀 무섭던데. 공허의 예언자. <clears throat> 아, 얘 뒤에 있는 애들도 아, 죽이고 올걸. 아, 잘못했어. 오케이. 아, 석화 걸렸다. 이것도 걸고. <gasps> 뭐야, 왜 이렇게 세? 너무 센데? 딜이 뭐 그냥 왜 이렇게 많이 박히는 거야? 나 죽겠는데? 왜 피로도가 자꾸 걸리지? <clears throat> 일단 정수를 획득하자. 공포에 저항하는, 아, 이게 늦었구나. 아, 어머니가 죽어버렸어. 아, 그게 좀 크다. 좋아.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상태가 매우 안 좋죠? 아드라간의 응시. 아, 상태가 너무, 상황이 너무 안 좋아. 힐하기도 애매한 상황이고. <clears throat> 어머니 부활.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근데 피로도가 왜 자꾸 걸리는지 모르겠다. 아, 얘가 <clears throat> 장난 아니구나. 너무 센데? 저기요? 아, 이건 딜로 뭐 어떻게 극복이 안 되는 수준이야. 얘네 석화 면역인가? 그렇지도 않은데.
아, 얘네들이 너무 아프네. 다 죽겠는데? 음, 얘는 기절했고. 아, 얘네들 공허의 광선 이게 너무 아프다. <clears throat> 초반에 너무 손상이 다들 컸어. 혼란도 안 걸릴 거고. 살인광선? 아, 일단 힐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머니는 살아났는데 부활만 계속 쓰기에도 애매하고. 달빛샘이 아직 걸려는 있는데. 아, 어머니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어머니 너무 아파요. 콘셀하우트가 석화 걸린 건 다행이다. 누구한테 걸어야 되지? 예언자한테 걸까? 마비. 극복. 좋아. 지금 번개가 제대로 일해주고 있어. 너는 바로 저것 할 준비를 해야 돼. 시들은 바람. 살인볼트. 아, 그래, 이걸 걸자. 지금 한 절반 정도가 상태 이상 걸려가지고 조금 버티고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죽, 죽으면 안 돼! 어머니, 힐하세요. 제발. 죽으면 안 돼. 버텨야 된다, 버텨야 된다. 아, 죽었어. 큰일인데? 어허. 이건 아니지. 너무 아픈데? 극복 걸리지 않았나? 극복도 다 걸려있는데? 아, 너까지 죽으면 안 돼. 사제 죽으면 끝이야.
힐은 들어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아, 넘어졌다. 저는 상태, 아, 저는 상태는 괜찮아. 부활을 한 번 더 하고. 달빛샘이 끝났나? 아직 남아있는데? <clears throat> 쿨 동안 한 번 더 걸어줘야 되겠어. 에데어가 좀 힘을 내줘야 될 텐데. 콘셀하우트는 의외로 얼마 안 남았거든? 음, 콘셀하우트는 얼마 안 남았어. 부활 한 번 더. 근데 피가 너무 잘 차는데 이 녀석? 찢어버려. 살인볼트 한번 먹여줄까? 아, 아드라간 쓰자. 아드라간. 이거 쓰면은 아, 얘네들도 좀 거슬리는데. 음, 죽은 것 같고 얘는. 콘셀하우트 마비다 이 녀석. 기절 걸렸고요. 어... 여기도 아드라간 한번 써주고, 너는 시체로 다시 한번 힐을 하고. 안돼, 사제가 죽으면 안돼. 제발 살아줘. 살아줘, 살아줘. 살인볼트. 석화 걸렸다. 다행이다. 아, 저 움직이는 완드 저게 정말 무섭네. 뭘 할 수가 없어. 이게 힐을 해도 힐이 안 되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자꾸 들지 왜? 너 이거부터 해라. 죽겠다. 어머니가 의외로 지금 딜을 전혀 못하고 있어.
너 힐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이게 힐이 되나? 식물이 자라난 효과 범위 내에 있는 <clears throat> 동료를 치유한다고 돼 있는데 전혀 치유가 안 되는 느낌이야. 콘셀하우트 빨리 쓰러져. 이 녀석 너 공포에 휩싸여라 너네. <clears throat> 근데 공포 면역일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 죽어버렸다. 곤란한데? 사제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네가 빨리 살려줘야 돼. 죽었나? 뭔가 유령으로 막 살아난 것 같은데? 에데어, 에데어 여기 있지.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지켜줘. 어? 안 되나? 왜 안 되지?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구나. 또 뭘 쓸 수 있지? 상처 연소? 얜 뭐가 면역인 거야? 아, 번개 면역이구나. 음. 전생지배. 넘어뜨리는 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머니도 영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고. 오케이. 살아났고요. 뭔가 좀 괜찮은 고급, 고급 마법. 달빛샘 쓰자. 아직도 남아있어서 달빛샘? 근데도 이렇게 힐이 안 돼? 너무한 거 아니야? 고정 데미지. 얘가 제일 문제인데. 아씨. 너 좀 마법 좀 제대로 좀 써봐. 쓸만한 거 없나? 반동미사일.
이거 말고 축성? 아, 축성 쓰면은 지금 달빛샘이랑 겹칠 텐데. 이거 쓰지 않았어 방금? 어, 방금 이거 썼고. 콘셀하우트 죽었다. 넌 단독으로 상대하고 잡아. 일로와. 다 잡았죠? 돌격! 야, 완드가 참 무서운 녀석이었네. 음.
Try that again and I'll gut you.
강철 소나기. 오, 뭐야? 근데 전설의 마법사 치고는 고자키아 팔 서클 마법밖에 모르네요. 알루스보다도 수준 낮은 마법사였어. 알루스도 팔 서클은 알고 있는데. 실망이야. 힘이랑 결의가 오르는 완력의 허리띠가 있고, 나머지는 딱히 우수한 셉터? 오, 콘셀하우트의 두개골. 애완동물이군요. 콘셀하우트의 얼굴 휴식당 일 부여. 어, 두개골은 알 수 없는 힘으로 스스로 떠있다. 이빨은 달그락거리고 불타는 눈동자는 계속해서 구른다. 당신은 콘셀하우트의 힘과 정수가 아직도 두개골에 묶여있음을 깨닫는다. 음, 일단은 챙깁시다. 여기 있는 것도 챙기고. 스카이 드래곤의 눈이잖아. 이거 인챈트 할 수 있는 재료인데. 어, 책장은 책과 종이 잡다한 유물로 가득 차 있었다. 책들 중 상당수는 책 등에 이해할 수 없는 상형 문자가 휘갈겨 쓰여 있었고, 내용은 똑같은 것 같아. 살펴본다. 음, 뭔가를 찾았고 읽어볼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처음이랑 똑같아. 흑요석 램프 조각상. 이거 뭐 나오나? 쉐이드 세 개? 살펴본다. 책 한 권이 유별나게 무거웠다. 와, 아, 뭔가 뭐야, 어디 갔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콘셀하우트도 정리를 했습니다. 오, 안돼! 여기 다 해놓고 지금 여기서 죽을 순 없다.
이럴 수가. 바깥에 있는 얘들을 예상을 못했어.
What is it?
너 어디까지 가? 일로와.
My
허허. 한 번 더 마비. 요거 걸고, 듀런스는 힘쭉 걸고 잡았고요.
My mind feels sharp as steel.
자, 잡았고 정리도 끝났네요. 돌아갑시다. 크래그홀트 퀘스트는 이걸로 마무리가 됐군요. 생각보다 볼륨이 얼마 안 됐어.